복자 김윤덕 아가타 막달레나. 경상도 상주 고을에서 출생한 김윤덕 아가다 막달레나는 장성한 후에 고향 인근에 전파된 복음을 전해 듣고 입교 후에 노래산 교우촌으로 피난하여 살았습니다. 그들은 같이 농사짓고 수확을 나누며 동네 사람이 모두 함께 미사 예절을 바치고 복음을 묵상했습니다. 그들은 언젠가는 이 땅에도 신부님이 다시 오시게 해달라고 기도하며 하나라도 더 깨우치기 위해 자신들끼리 협조해 나갔습니다. 김 아가다 막달레나는 천팔백십오 년 부활대축일에 들이닥친 청송고을 형방 아전들에게 마을 사람들과 함께 체포되었습니다. 모진 고문을 감수하는 외골수 여인네를 보고 관장은 말했습니다. 무식하기도 하다. 대관절 무엇 때문에 죽으려 하느냐. 아가다 막달레나는 분명하게 대답했습니다. 아무리 비천하고 무식하다 하더라도 조물주 천주의 은혜를 몰라보고 그분을 배반할 사람은 아무도 없습니다. 그러한 고통의 감내와 신앙 증거의 대가로 그는 경상 감영으로 이송되어 다시 신문에 시달리게 되었습니다. 그는 천주를 섬겨야 하는 사람의 도리를 알았고 이를 지키기 위해 있는 힘을 다 쏟았습니다. 이때 여러 사람이 배교하고 단지 네 명만이 대구로 이송되었는데 그는 고성대, 고성운, 구성열과 함께 대구로 왔습니다. 혹독한 형벌을 견디지 못해 배교하고 감영을 나가려는 순간 안동에서 이송되어 온 김종한 안드레아를 만나 그에게서 이처럼 좋은 기회를 놓치지 말라는 권면을 받아 힘을 얻고는 감영으로 되돌아가 관장 앞에서 용감히 신앙을 고백하였습니다. 관장은 실성한 사람으로 몰아 내쫓았지만 그녀는 다시 들어가 거듭 신앙을 고백하였습니다. 놀란 관장이 방금 나갔는데 왜 다시 들어왔느냐고 묻자 그녀는 이렇게 대답하였습니다. 아까는 혹형을 견디기가 너무 어려워 천주를 배반하였지만 이것은 크나큰 죄입니다. 그래서 저는 그것을 뉘우치고 다시 관장님 앞으로 온 것입니다. 원하시면 저를 죽여주십시오. 저는 그 어느 때보다도 더 진실한 신자입니다.
마침내 뼈가 허옇게 드러날 정도로 모진 매를 맞아 의식을 잃은 채 옥으로 끌려갔는데 옥에 들어가자마자 숨을 거두고 말았습니다. 천팔백십오 년 사월 말 그녀의 나이 오십 세였습니다. 함께 기도 바치겠습니다. 죄인에게 강복하시어 그를 다시 살게 하시는 하느님, 잠시나마 당신을 저버렸던 복자 김윤덕 아가타 막달레나가 이웃을 통해 자신을 깨우치는 주님의 목소리에 회개하였음 같이 저희도 이웃의 말과 행동에서 당신의 목소리를 듣고 회개하게 하소서. 우리 주 그리스도를 통하여 비나이다. 아멘.